서울대병원 새벽 세 시, 희미한 형광등 아래 한 남자가 중환자실 문을 응시합니다. 대한종합건설의 회장 김도윤, 그리고 그의 아들 김지훈은 이틀째 의식을 되찾지 못한 상태입니다. 그때 복도 끝에서 작은 발자국 소리, 일곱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다가와 말합니다. 아저씨, 제 아빠 저기 있어요. 그 아이의 이름은 민준. 그리고 도윤은 깨닫습니다. 자신에게 손자가 있었다는 사실을. 하지만 이 만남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며칠 전부터 아들 지훈은 무너져 내리고 있었죠. 회사에서는 멍하니 공중만 바라보고 집에서는 말수마저 사라졌습니다. 도윤은 서랍 속에서 뜻밖의 편지를 발견합니다. 보낸 사람 정하연. 혼자 버티지 말아요. 이건 당신 잘못이 아니에요. 그리고 그 밑 이혼 서류 초안. 메모장에는 딱 한 단어가 선명합니다. 협박. 도윤은 결심합니다. 삼십 년을 함께한 비서, 그리고 사설 탐정까지 투입해 며느리 서린의 과거를 파헤칩니다. 강남의 한 카페. 서린은 젊은 남성과 친밀한 대화를 나눕니다. 걱정하지 마. 그 사람은 너무 순진해. 도윤은 그 순간 압니다. 무언가 큰 그림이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탐정 보고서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서린 결혼사기 전력, 그리고 진짜 애인과의 동행 사진들. 결정적 한 장의 문서. 지후 명의의 거액 생명보험, 수익자는 서린. 드라마 전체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 아들 병실에서 만난 작은 천사 할아버지라는 부름이 준 감동을 클릭하세요.